유초등부 친구들 안녕. 허정화 선생님이야. 어, 선생님이 어, 작년까지 유초등부 오랫동안 친구들과 함께 예배 드렸는데 어, 이천이십 년도부터는 중동, 중고등부로 올라가게 되었어. 어, 서운하지만 그동안 어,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과 함께해서 너무 행복하고 또 좋았어. 어, 선생님은 항상 너희들이 예배 드리러, 예배 드리고 또 하나님과 함께 어, 하나님을 좋아하는 그 마음들, 표현들이 너무너무 멋지고 아름다워 보였어. 다시 부럽기도 했었어. 어, 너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하나님께서 정말 어, 기쁘게 생각하실 것이고, 얘들아 잊지 마. 하나님은 너희들을 정말 사랑하고 하나님은 너희들이 좋은 친구야. 물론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항상 너희들과 함께 할 것이고, 너희들이 기쁘고 또 슬플 때 하나님 부를 때 하나님 언제나 너희들과 함께 해주시고 또 같이 기뻐하고 위로해 주실 거야. 우리 또 중고등부 올라오면 같이 만날 거니까 또 반갑게 서로 인사하자. 자, 올해도 건강하고 학교생활 잘하고 또 예배 정말 기쁘게 예배 드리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 고맙고 사랑하고 축복해.